국토교통부와 오토위크 조직위원회가 주최하는 자동차 애프터마켓 전시회 이천십팔 오토위크가 십구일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 KINTEX 제일 전시장에서 개막했다. 이천십팔 오토위크는 이백십삼 개사 천이백오십 부스가 참가해 오는 이십일일까지 삼 일간 개최된다. 이번 전시에는 오토 서비스 코리아, 튜닝, 업그레이드, 커스텀 전시회인 오토 튜닝쇼 오토 튜닝쇼, 캠핑카, 카라반, 캠핑카 정비, 아웃도어 특별관인 오토 캠핑, OEM 부품 전시회인 오토 파츠, 완성차 브랜드의 신차, 컨셉카를 소개하는 롯데 오토피에스타와 전기차. 특히 오토 이브이에서는 재규어 랜드로버 전기차 에스유브이인 I-PACE와 벤츠 이큐 라인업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지엘씨 삼백오십이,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아이쓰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 아이에잇 등이 출품된다. 자동차 튜닝 및 모터스포츠 전문 전시관 오토 튜닝쇼에서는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튜닝카와 다양한 브랜드의 슈퍼카 백여 대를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브랜드의 수입 차량과 기아차의 프리미엄 브랜드 케이나인, 스팅어를 직접 시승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된다. 이외에도 전시 기간 동안 글로벌 튜닝 트렌드와 수입차, 친환경차 정비 등 다양한 전문 분야 관련 세미나와 기술 교육이 진행된다. 또한 올해는 코트라 코트라와의 공동 주관으로 팔십육 개국 백이십칠 개 무역관 네트워크를 활용, 해외 유력 바이어 모집을 확대해 참가 업체의 해외 시장 진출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이천십팔 오토위크 입장권은 일반 팔천 원이며 관련 업계 종사자 및 관계자는 명함 등의 확인을 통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다. 미취학 아동, 장애인 무료 입장.